오늘은 현대 사용되는 신조어의 유래와 특징, 그리고 문법적 양상에 대하여 공부해 보겠습니다. 현대에서 신조어는 미디어에서 주로 생성되고 확산됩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제한된 글자 안에 언어를 효율적으로 압축하여 사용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에스엔에스로부터 유래된 신조어는 언어의 경제성이 부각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유래된 신조어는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새롭게 나타난 개념을 가리키거나 인터넷 밈 중 특정 어구의 꼴을 띠고 있습니다. 이들은 현실에서 구어체로도 종종 사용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신조어의 형성 양상은 생산적 측면, 조어적 측면, 사회적 측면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그중 조어적 측면, 즉 조어법은 파생법, 합성법, 혼성법으로 나뉩니다. 파생법은 접두파생법, 접미파생법으로, 합성법은 통사적 합성법, 비통사적 합성법, 그리고 혼성법은 한국식 외래어랑 축약으로 분류됩니다. 그중 최근 신조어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조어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통사적 합성어인데, 통사적 합성어는 정상적인 단어 배열법입니다. 합성어의 대부분은 명사 플러스 명사인데 신조어의 형성에 있어서도 가장 생산적입니다. 지속적인 대중들의 공감을 얻어 신조어로서 입지 굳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예로는 명사 플러스 명사인 금수저, 강형사 플러스 명사인 어쩔티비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접미파생어는 어기에 접미사를 결합시켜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내는 방법입니다. 접미파생어는 한정적 기능과 지배적 기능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생어 형성 가운데 가장 생산적이고 다양한 파생 양상이 있습니다. 그 예로는 컴맹 그리고 딩크족입니다. 한국식 외래어와 축약에서는 최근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신조어를 볼 수 있는데요. 한국식 외래어는 외국어의 중말에 유추하여 만들어집니다. 앞 단어의 앞부분과 뒷 단어의 뒷부분을 혼합하여 만들어졌으며 예시로는 브이로그와 호캉스가 있습니다. 본인이 사용하는 신조어를 한번 생각해보면 아마 생각나는 신조어 대부분은 축약일 거예요. 축약은 음절수를 줄여 노력을 절감할 수 있다는 언어 경제적 장점을 지녀서 많이 사용해요. 외래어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외래어가 축약되어 형성된 단어가 증가하였는데 그 예로는 뉴비와 스펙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 및 절이 축약되면서 형성된 것으로는 억까, 스불제, 점액추, 다꾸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신조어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나요? 신조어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기회가 되었길 바라요.